꽁주들과 이블렛의 교집합, 레이어드 코디 찾는 꽁주들 집합! 우리가 무물할 때도 진짜 많이 받는 질문이 있어. 심지어 같이 이블렛 신청해도 엄청 많이 받는 질문. 정말 많은 꽁주들의 워너비 스타일 레이어드 코디를 들고 왔습니다. 근데 나도 진짜 레이어드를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레이어드를 한 번 할 때마다 계속 계속 하게 되고, 처음에는 두 겹이 되고 세 겹이 되고 네 겹이 되고 오겹살도 되고, 암튼 그래서 우리가 또 플러스 사이즈다 보니까 아무래도 레이어드면 여러 겹을 껴입는 거잖아. 부해 보일까 봐 걱정하는 친구들도 꽤 있고, 어떻게 레이어드를 해야 되는지, 레이어드 아이템 어떤 걸 사야 되는지 또 많이 물어보더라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가지고 체형 커버는 어떻게 하는지 기본으로 꽁주들한테 알려줄 예정입니다. 근데 또 본인이 입었던 스타일이 아니면 안 입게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뭘 좋아할지 몰라서 무드별로 준비했어. 오늘 진짜 너무 많이 준비했으니까 다들 간식거리 가지고 오고 배터리 충전해놓고 보길 바랄게요. 그럼 히비고 할게요. 꼭. 자, 첫 번째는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데일리 무드예요. 출근룩 진짜 많이 물어보고 그냥 데일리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캐주얼한 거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레이어드 입문용이라고 보면 돼요. 요거 레이어드 어렵다 하면 이 코디처럼 레이어드 스커트부터 이렇게 시작하면 진짜 좋거든요. 요런 니트랑 청바지 다 기본템으로 가지고 있잖아. 여기에다가 레이어드 스커트만 딱 해주면 돼. 근데 이게 또 허리랑 바지 핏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레이어드 스커트가 딱 걸쳤을 때 힙 라인이 커버가 또 잘 돼야 된단 말이야. 이 레이어드 스커트가 진짜 좋은 점이 너무 길면 또 비율도 안 좋은데 얘가 적당히 짧아. 그래서 진짜 활용도도 너무 좋고 얘가 버튼 포인트가 있다. 밋밋할 수 있는 저렇게 포인트가 또 있다. 진짜 저런 거 너무 한 끗 차이 너무 좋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착장은 요번에는 좀 포인트를 준 요거 같은 스커트인데 사이드로 돌려가지고 입었거든요. 요렇게 처음 레이어드 시작할 때는 이런 레이어드 스커트 그냥 무난하지만 좀 포인트 조금 있는 거 요런 거 찾아도 너무 괜찮아요. 요런 거 찾아가지고 하나 돌려 입으면서 내한테 맞는 레이어드 아이템이 뭔지 입문템으로 가지고 있어도 너무 좋다. 아, 그리고 레이어드 스커트 고를 때 팁을 드리자면 엉덩이가 좀 없는 사람들은 벌룬 핏 레이어드 스커트로 볼륨을 살리는 사람들도 있기는 한데, 우리는 보통 엉덩이를 더 크게 보이고 싶지는 않으니까 벌룬 핏은 살짝 피해가지고 지금처럼 짧지만 살짝만 A라인으로 떨어지는 이런 레이어드 스커트를 선택해주면 최고다.
요 레이어드 스커트 하나를 가지고 첫 번째는 출근 룩으로 활용 가능한 캐주얼한 데일리 무드, 하나는 레드 포인트 가디건 활용한 데일리 무드, 이렇게 두 가지를 연출해 봤습니다. 어떤 게 우리 꽁주들 취향일까요? 다음 거 보시죠. 그리고 두 번째는 힙한 무드입니다. 내가 왜 신났냐면 힙한 무드 내가 제일 좋아해요. 힙한 분위기 나려면 아무래도 약간 밝은 거보다는 톤 다운하게 되잖아요. 제가 또 막 밝은 거를 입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밝은 거 싫어하는 꽁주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이 코디. 그래서 지금 색감 톤 다운 한번 하고 트레이닝 룩에 툭 얹은 약간 꾸안꾸 느낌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트렌디하게 안에 나시, 퍼플 나시를 레이어드 해줬다. 거기에다가 답답할 수 있잖아요. 언발로 어깨를 냅다까리 깠다. 거기에다가 지금 이 맨투맨도 그렇고 이 바지가 살짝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레이어드를 한다? 답답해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치할 때 소재도 진짜 중요한 게 두꺼운 거 위에 두꺼운 거를 하면 부해 보일 수 있고 답답해 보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두꺼운 거는 얇은 거 섞어서 매치를 해줘라. 그리고 이게 기장도 안 애매하고 무릎 살짝 밑까지 내려와서 너무 괜찮아 보여. 자, 그러면 힙한 무드 두 번째 착장. 요거는 살짝 을지로 무드. 그 알죠? 젊은이들의 성지 을지로. 간판 없는 카페, 힙한 장소들, 그런 곳 을지로에 갈 수 있는 야장 컨셉으로 한번 해봤어요. 요즘에 보니까 바지에 바지를 레이어드하고 바지를 3개 입고 뭐 상의에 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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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입는 게 유행이더라고. 그래서 나도 나시를 레이어드를 해봤다. 근데 나시 2개를 레이어드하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2개를 레이어드 한 척 할 수 있는 배색 레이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애초에 붙어있기 때문에 어떻게 매치를 해야 되나 고민할 필요가 없어. 그냥 요거 하나만 입으면 돼요. 그리고 얘가 기장이 또 크롭하고 하의도 레이어드 했음에도 불구하고 답답함도 없고 비율까지 챙길 수 있는 기장이기 때문에 정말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베이직하게 얘도 돌려 입기 너무 좋은 아이템이다. 그리고 지금 매치한 레이어드 스커트 보이죠? 캉캉 형식으로 약간 랩 스커트 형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몸에 맞게 묶으면 되고, 얘도 힙 부분 되게 잘 가려주고 기장이 짧기 때문에 힙 있어도 너무 과하게 커지지 않고 어느 정도 커버해주면서 살짝 볼륨 살리는 정도이기 때문에 힙이 부해 보이지 않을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는 이 룩의 포인트가 바지 버건디 컬러 같은 요거에다가 블랙 시스루, 이 조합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트레이닝복의 레이어드 요즘 왜 이렇게 예쁘냐? 나만 그런가? 나만 그런 거라고? 알았다고!
자, 힙한 무드 좋아하니까 하나 더 할게요. 마지막 코디입니다. 약간 요번에는 빈티지 힙 그런 느낌? 이거는 치마가 너무 예뻐. 솔직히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긴 한데 레이어드 하니까 더 예뻐. 이게 바지에 치마를 곁들인 게 아니라 거의 치마에 바지를 곁들였다 이렇게 말해도 될 정도로 너무 예쁘거든요. 거기다가 이런 치마에 벨트를 어디다가 해요 하잖아요. 그냥 치마 위에다 하는 거예요. 레이어드 뭐예요? 얹는 거잖아요. 그냥 얹는 거예요, 벨트. 끝! 같이 입을래. 그 신청서 보니까 약간 스트레이트 체형, 통짜 체형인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체형인 친구들은 요렇게 벨트 코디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요번에 신상으로 벨트가 40인치인가요? 42인치까지 나오는 벨트가 나왔을 거야. 그거 진짜 꼭 사요. 나 그거 샀거든. 요물이야, 요물. 이렇게 벨트까지 매치하면 나 좀 매치 좀 해요. 나 좀 센스 있어요. 이런 말 좀 들을 수 있는 이런 코디? 자, 이번에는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귀염귀염한 꾸러기 무드. 이런 귀여운 프린팅 되게 많이 입잖아요. 이런 루즈 핏의 티셔츠에다가 레이어드 스커트 그리고 바지까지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이 스커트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귀여워. 캉캉인데 도트 패턴도 은은하게 있어가지고 진짜 러블리해요. 그리고 랩 스커트인데 캉캉이다 하면 부해 보일까봐 걱정하는데 요거는 시스루여서 하나도 안 보여 보여. 여기에다가 이제 포인트로 또 도트 가방까지 해서 너무 귀엽다. 자, 이번에는 꾸러기 무드 마지막 착장입니다. 요건 약간 데일리 느낌에다가 꾸러기 느낌 한 스푼 이렇게 넣은 느낌. 이 배색 포인트 너무 귀엽다. 요즘에 체리 왜 이렇게 많아? 체리가 약간 유행인가 봐. 여기에다가 청바지 그냥 무난하게 입어서 그냥 이렇게만 입을 수 있지만 여기에다가 레이어드 스커트 도트 딱 있는 거 입어줘가지고 포인트를 해줬다. 그리고 요런 레이어드 스커트가 좋은 게 이런 청바지 입었을 때 이제 많이 움직이거나 이러면 Y존 신경 쓰일 때가 있거든요. 이 레이어드 스커트가 딱 기장이 복부랑 Y존을 딱 가려주는 그런 기장이기 때문에 부해 보이지도 않고 너무 귀엽게 포인트로 딱 하기 좋은 아이템이다. 너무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여줬던 아이템들 활용해가지고 교교의 코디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짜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힙한데 데일리한데 출근할 때 입기 좋고 포인트 명확하고 너무 예쁜 거. 보면 이 가디건 있잖아요. 레드 가디건 포인트가 딱 되잖아. 이거 저는 나시만 입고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낮에는 벗고 다녀. 그리고 아까 전에 내가 벨트 포인트 레이어드 하면 너무 좋다고 했잖아요. 저도 벨트 레이어드 한번 해줬습니다. 이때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예쁘지 않아요? 대답하라고.
아니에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레이어드 하고 싶은 거 다 여러 개 입으면 그게 레이어드지 뭐. 입고 싶은 거 한 번에 다 입으면 레이어드예요. 오늘 다양한 코디 보여드렸으니까 우리 꽁주들이 마음에 드는 거 잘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무물에 레이어드 코디 또 물어보기만 해봐. 진짜 영상 안 보고 온 거 티 많이 나? 아니에요. 그럴 수 있지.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DM 보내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레이어드 코디 추천받으러 집합한 꽁주들 모두 해산! 가 이제 끝났어요, 영상. 안녕!